지금 보고 계신 이 창고, 불이 꺼져 있습니다. 왜냐고요? 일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기 때문입니다. 시속 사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로봇 수천 대가 인간은 발도 못 붙일 어둠 속에서 여러분의 택배를 분류합니다. 유통업계의 터미네이터, 심보틱의 무서운 진실을 공개합니다. 압도적 기술과 미친 수주잔고. 심보틱은 로봇을 파는 게 아니라 창고의 뇌를 팝니다. 에이아이가 통제하는 수백 대의 심봇이 테트리스를 하듯 물건을 쌓죠. 현재 이들의 수주잔고는 무려 이백이십오억 달러 약 삼십조 원. 월마트는 이미 이천이십육 년까지 매장 육십오 퍼센트의 물류를 이 시스템으로 자동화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사람이 설 자리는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소프트뱅크와 창고의 클라우드화. 더 소름 돋는 건 소프트뱅크와 손잡고 만든 그린박스입니다. 이제 중소기업들도 돈만 내면 심보틱의 유령 창고를 빌려 쓸 수 있습니다. 일종의 물류계의 에이더블유에스죠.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 예상 매출만 최대 육억 삼천만 달러. 이익 폭발의 구간이 코앞입니다. 뜨거운 감자 혁신인가 해고인가? 하지만 여기서 논쟁이 터집니다. 물류 비용을 낮춰 소비자에게 이득이다라는 찬성파와 수십만 명의 블루칼라 일자리를 학살하는 재앙이다라는 반대파가 정면 충돌 중입니다. 실제로 심보틱의 시스템이 도입된 곳에서는 사람이 하던 일의 백 퍼센트를 로봇이 대체합니다. 이게 정말 우리가 꿈꾸던 미래인가요? 이천이십육 년 가이던스와 리스크, 주가 전망은 엇갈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목표 주가를 백십오 달러까지 보는 낙관론이 있는 반면 월마트에 너무 의존한다는 점이 치명적인 약점으로 꼽힙니다. 만약 월마트가 마음을 바꾼다면, 혹은 아마존이 직접 경쟁에 뛰어든다면 심보틱은 순식간에 무너질 수도 있는 외줄타기 성장주이기도 합니다. 로봇이 지배하는 창고에서 나온 물건, 여러분은 더 싸다는 이유로 환영하실 건가요? 아니면 사라지는 일자리를 위해 거부하실 건가요? 이천이십육 년 우주급 성장이냐, 사회적 재앙이냐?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대장주를 찾는 힘이 됩니다.